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
구치소 수감자가 복잡한 방식으로 목을 매어 사망한 경우 정신질환 이력은 없고 장기 기증 등의 자살 암시성 편지를 보냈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부산지법 이천십육 가합 사공육육일 호 사삼일오팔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사실. 망인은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생활하던 중 이천십오 년 칠월 칠일 십오 시 사십오 분경 위 구치소 수용거실 화장실에 철격자에 수건을 걸어 거기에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쟁점. 망인의 사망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발생하였는지 여부. 위 인정사실만으로는 망인이 이 사건 사고 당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인정하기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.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망인은 이 사건 사고 당시 구치소 동료들에게 화장실에 들어가서 운동을 할 생각이니 화장실을 이용할 사람은 먼저 이용하라고 말하여 자신이 자살 기도를 할 때 다른 사람으로부터 방해받지 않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였고, 그 후 화장실에 들어가서는 관복과 수건으로 화장실 창문을 가리고 미리 준비한 건전지를 창문틀 사이에 끼워 창문을 단단히 고정시킨 다음 수건 두 장을 찢어 매듭지어 묶은 것을 창문 위쪽 철격자에 걸어 늘어뜨려 위와 같이 수건으로 만든 고리에 목을 매었는데, 이는 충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사전에 자살을 마음먹고 준비를 거친 끝에 이루어진 계획적인 행동으로 보입니다. 망인은 이 사건 사고 당시 심리적, 정신적인 영향을 미칠 정도로 중대하고 심각한 신체적 질환 또는 정신과적 질환을 앓고 있었다고 볼 만한 자료가 없습니다. 망인이 선행 판결을 선고받은 후 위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를 제기하는 한편 자신이 피해자들을 폭행한 것은 잘못된 행동임을 인정하고 반성하면서 피해자들과 합의하거나 합의금을 공탁하는 등 항소심에서 보다 경미한 형을 선고받으려고 노력하였으며, 피고에게 자신이 수감되어 피해와 걱정을 끼치게 되어 죄송스러운 마음이 드는 부분에 대해서 구치소에서 되도록 빨리 나가서 이를 갚아나가도록 하겠다는 취지의 편지를 보내기도 한 점 등에 비추어 보면 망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인지하고 이를 극복하려고 하는 등 사리분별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망인은 수감생활 중 이에 대한 분노와 억울함, 스스로에 대한 무력감 내지 자책감, 좌절감 등을 느끼고 있었으나 다른 한편 장기기증 의사를 밝히면서 고모 H에게 신변에 문제가 생기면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취지의 편지를 보낸 점 등에 비추어 보면 망인이 판단 능력이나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하거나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